오, 또 잡았어.
한국에서
오, 또 잡았어. 그러다 놓친다. 잡아줄게. 강준치. 안녕하세요, 쌍알TV입니다.
안녕하세요. 쌍알TV입니다.
오늘 주말이라서 저희가 야외로 낚시를 왔는데 점심으로 삼겹살을 구워봤습니다. 네, 오늘 어떻게 맛있어 보이시나요?
아, 너무 맛있어 보이는 것 같아요.
맛있죠?
그렇군요.
군침이 그냥.
<laughs> 네, 맛있게 많이 드십시오.
맛있게 먹겠습니다.
잘 먹겠습니다.
네, 잘 먹겠습니다.
네. 와, 짱이다.
기름 살짝 묻혀가지고
이거 근데 뭐, 안 먹나? 이거 마늘하고 이거 그냥 냅둬?
드세요.
같이 하고.
짱이네.
아, 역시 이 맛이네.
야외에서 먹는.
쌈 싸먹겠습니다.
아,
또 눈물 나.
난 울고 있어 이미. 낚시터에서 고기를 먹을 줄이야. 나 처음 먹어.
낚시터에 가서?
그렇게 수만 다녔는데.
그럼 뭐 먹었어 평소에?
응? 라면.
숟가락 3개만 갖다 주시면 안 될까요?
아, 이게 그냥 삼겹살 아니에요.
그렇긴 해요.
아, 예술 자체. 사 먹는 것보다 더 맛있어.
밥이 너무 많은데, 근데?
응?
너무 많은데?
내가 다 먹어줄게. 와.
고기 익었을 때 구워버릴 걸 그랬어.
생각을 못했지. 원래 버섯은 살짝만 익혀서 먹기도 하니까.
새거.
먹는다고?
좀 이따 구워 드세요, 그거. 안 쳐봤는데 한 2시간?
내비 안 찍어봤어.
이렇게 한 숟갈 하겠습니다.
감사히 먹겠습니다.
아,
어.
<laughs> 난 그거 별로 맛 없던데.
네?
버섯?
그거.
나는 조금 쓴맛 나고 매운맛 나고 이런 게 좋아, 쌈을.
5인분 한번 해봅시다.
다 먹을 수 있어?
이거나 드세요, 이거.
진짜?
빨리 이 고기나 드세요.
아니, 나중에 영상 찍을 때.
진짜?
5인분 한번 해봅시다. 도전.
천천히 드세요.
밥 더 줘.
여기 있어요.
그거 말고.
삼겹살 바베큐는 여기까지 저희가 잘 먹었습니다.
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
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
안녕.
빠이빠이.
다음에 또 만나요.
안녕.
내일 또 놀러오세요.